안녕하세요. 위다옴입니다. 요즘 일교차가 심해서 아침 저녁은 좀 쌀쌀하네요. 감기 조심하세요. 오늘은 유행 상관없이요. 하나만 제대로 갖춰 놓으면 외출 걱정이 없는 퀄리티 좋은 원피스, 울자켓, 울팬츠, 이너템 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오픈해서도 착용할 수 있는 셔츠 원피스입니다. 일본 수입 원단으로 소재가 너무 좋고요. 군더더기가 없이 심플하게 차르르 떨어지는 네이비 컬러의 원피스입니다. 혹겹이라 간절기에 착용하시다가 트렌치코트 안에 입으실 수 있는 두께입니다. 카라 부분, 단추, 어깨, 소매 라인, 소매 밑단, 주머니가 있고요. 밑단, 밑단 양옆 트임, 안쪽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인 실루엣입니다. 뒷모습입니다. 딱 기본 핏 어깨고요. 등의 절개선, 중앙에 주름을 넣어주었습니다. 다음은 울 자켓입니다. 칼라가 너무 곱죠? 울 95%에 라이크라 5%인 이태리산 원단으로 만든 편한 기장감에 신축성이 있어서 활동하기도 착용하기도 좋은 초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는 자켓입니다. 넥라인, 단추, 단추도 고급스러운 단추를 사용했고요. 주머니, 밑단, 안쪽도 마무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이태리 원단의 고급스러운 울 자켓입니다.
어깨, 소매 라인, 소매 밑단, 전체적인 실루엣입니다. 뒷모습입니다. 중앙에 절개선이 있고요. 오버핏 어깨선이고요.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같은 디자인의 헤링본 진그레이 자켓입니다. 같은 혼용률의 소재이지만 이 헤링본 자켓이 더 가볍고 얇고 부드러운 촉감의 이태리산 울 소재의 자켓입니다. 깔끔하게 안쪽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. 안감이 있습니다. 전체적인 실루엣입니다. 다음은 캐시미어 롱코트입니다. 캐시미어 15%, 울 85%인 이태리산 원단이고요. 그냥 딱 봐도 살짝 은은하게 광택이 있는 심플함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얇고 부드러운 촉감, 가벼운 무게감의 롱코트입니다. 무릎보다 살짝 밑으로 내려오는 기장감이고요. 카라 부분, 바느질이 한 번씩 더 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럽고요. 단추, 어깨, 소매 라인, 절개선이 있고요. 밑단, 안감, 안쪽도 역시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실루엣입니다. 뒷모습입니다. 중앙에 절개선이 있고요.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롱코트입니다.
자켓과 같이 코디한 울 팬츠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태리 고급 원단을 사용했는데요. 이게 이 팬츠의 자투리 원단이에요. 이렇게 얇은 두께 원단 두 겹을 붙여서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울 팬츠와는 좀 다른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울 95%, 라이크라 5%라 신축성이 있고요. 허리 부분 한 번 더 박음질이 되어 있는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울 정장 바지입니다. 밑단, 뒤에만 밴딩이고요. 기본 배기핏입니다. 칼라는 진베이지와 그레이 두 칼라가 있습니다. 상의 이너 반목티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신축성이 너무 좋고요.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너무 좋은 가성비 좋은 울혼방 이너 반목티입니다. 지금까지 네이비 셔츠 원피스, 울 점퍼, 캐시미어 롱코트, 울 정장 바지 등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위다옴이었습니다. 행복하세요.